푸딩 료미또이! 자, 내가 준비한 게 있어. 오늘 배 만들기에서 우리 할 건데 한번 맞춰봐봐.
뭔데? 어? 이게 뭐지?
뭔지 맞춰볼 사람?
도마!
도마!
도마?
도마, 도마.
자, 여기는 초밥을 올려놓을 도마예요.
<laughs> 예.
와, 초밥!
초밥! 저 초밥 완전 좋아해요.
초밥, 초밥!
자, 우리 오늘 각자 원하는 초밥을 만들어 볼 건데 바로 시작하자. 나 일단 밥부터 만들 거거든?
나 만들고 싶은 초밥 정했어.
뭔데?
뭐야?
나 대왕 연어 초밥 만들고 싶어.
오! 우와! 대왕 연어 초밥?
아, 저기 혼자 튀는 거 아니지?
아, 몰라? 그거 엄청 유명한 건데?
모르겠어. 푸딩은 뭐 만들 거야?
나는 아주 고소하고 말랑말랑한 계란 초밥!
말랑말랑.
계란 초밥!
만들 거야.
나 계란초밥 싫어해.
뭐라고? 우리 안 맞네.
집사님은 아무것도 먹이지 말자.
안녕.
배가 불렀네.
나 퇴근할게.
나.
료미야,
<laughs>
안녕.
네?
배가 불렀네.
료미는 무슨 초밥 먹고 싶어?
연어알이요, 연어알.
연어알?
나 퇴근한다 그러니까.
알이 초밥이야? 알 초밥도 아니고.
그럼 일단
<laughs> 응.
복수할 거야.
와, 나 블럭 짱 많아!
얘기할게.
나 블럭 짱 많아!
그거 다 내 거야.
<laughs> 헐, 신세계야!
짠!
이마트 초밥도 아니고.
여기 이마트 초밥인데요?
예? 우리 이마트에서 파는 거야?
몰랐어?
말이 안 돼.
자, 이제 위에는 자기 마음대로 올려주세요.
뭐야.
네. 근데 봐봐. 아니 또이또이 우리랑 밥부터가 퀄리티가 달라. 봐봐.
우와!
진짜 뭔가 조미료 범벅된 그 밥 같지 않아?
왜 혼자 튀려고 해?
나도, 나.
아니, 어떻게 이게 혼자 튀는 거예요?
<laughs>
대왕 연어 초밥도 못 만들게 하고.
나는 그러면 하얀색 새우살을 구현해볼까? 오! 이제 나 새우 꼬리를 표현해야겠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고 요렇게, 요렇게 새우 꼬리가 끝으로 갈수록 모이는 그런 새우 초밥. 아주 마음에 들어, 꼬리. 와우! 나 완성!
좋았어.
도대체 료미는 뭘 만드는 거지? 아, 료미 조졌어.
<laughs> 뭐라고요?
아니 잠깐만, 푸딩 뭐 하는 거야? 귀엽네?
계란에 얼굴이 생겼어.
얼굴도 있네.
이거 먹을 수 있는 거야?
이야.
못 먹을 듯.
먹으면 안 돼!
네.
료미야, 대답 잘해라.
네.
뭐야 이게?
<laughs>
모르겠어요. 집사형이 아무거나 하라며요.
아무거나 해도 되는데 그게 현실에 있는 거여야지.
그러니까 이게 현실에 있죠?
그게 이게 뭔데?
몰라요. 근데 이게 뭔지 모르겠어요. 일본어로 되어 있어. <laughs> 참치처럼 생겼긴 해요, 이거.
와, 료미야, 잘 만들었다.
네.
색깔만 잘 구현하면 될 것 같아.
네.
근데 솔직히 육회초밥 같아.
아.
푸딩 미니 초밥에 얼굴 만드는 거 봐. 이거 이때까지 하고 있어, 혼자 조용히.
미니초밥 너무 귀여워.
혼자서.
어우.
봐봐, 이 자리에 알초밥 하나 만들 거고, 그리고 이 공간에 김밥을 한 두세 개 놓을 거야. 자, 어때? 나 알초밥의 틀을 완성했어.
있다 밥.
어때?
오, 그럴듯하다. 근데 이렇게 하고 여기 반은 성게알 반은 연어알 하자.
그럴듯해?
너?
아, 그렇게 할까?
<laughs> 와우.
응.
예쁘다, 예쁘다.
겁나 이쁘지? 잘했지 나.
응.
우와, 뭐야, 우와.
와, 뭐야, 이거 젤리잖아? 하리보 젤리.
아, 젤리라니! 아니 잠깐만, 잠깐만, 푸딩 잠깐만. 지금 뭐 하는 거야?
어? <laughs> 뭐야.
지금 뭐 하는 거야? 또이는 이렇게 귀엽게 만들어줬으면서 난 지금 뭐 하는 거야?
되는 건가, 이거?
자, 김밥에 들어가는 거 말씀해주세요. 김밥에 뭐가 꼭 들어가야 될까?
햄.
햄 오케이. 또 시금치 초록색.
시금치.
자, 다음에 료미.
맛살, 맛살.
그럼 맛살 오케이. 맛살. 그럼 나 단무지. 자, 그러면 이렇게 대저택 스시 완성이야!
맛있겠다.
자, 우선 나는 초밥의 기본 중에 기본 새우 초밥을 만들었어.
우와, 맛있겠다.
귀엽지? 근데 얼굴은 푸딩이가 만들어준 거.
아니, 근데 초밥이 되게 음흉해 보여.
<laughs> 그니까.
야, 세상에.
처음에 료미를 쳐다보고 있어, 어떡해.
초밥이 주인을 닮는다고 어디를 훔쳐보고 있는 거지?
어떡해. 네.
료미야, 이거 뭐야?
귀여워. 이거 참치
토끼 같아.
우와!
초밥이에요.
참치초밥에 앞머리가 있네.
맞아요.
우와! 그리고 료미가 잘한 게 진짜 하나 있어.
뭐지?
아?
이 그라데이션 보여?
뭔데?
참치 초밥에?
맞아, 색깔 너무 예뻐.
어디? 우와, 와, 어쩐지 색깔이
진짜 잘 넣었어.
오.
이쁘더라.
자, 다음은 우리 푸딩이 무슨 초밥이죠?
푸딩 초밥.
저는요, 계란 초밥이에요.
우와!
너무 맛있겠다.
아.
근데 보시다시피 초밥이 너무 귀엽게
네.
못 먹어요.
생겨서 이거를 못 먹어요.
<laughs>
제가 먹을게요.
그래서 앞에 이걸 만들었습니다. 다들 이걸 먹으면 돼요. <laughs> 엉덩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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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먹어.
먹었어! 아!
어떡해. 나 아니에요, 나 아니에요, 나 아니에요.
<laughs> 누가 한 입 먹었어, 뒤에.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나
<laughs>
나도 아니야.
아니야, 나 아니야.
누가 한 입 먹었어.
집사형이에요, 집사형.
<laughs> 여기 한 입 먹은 거 너무 귀여운데 이대로 놔두면 안 돼?
안 돼, 내 초밥.
<laughs> 우는 거 봐. 그러면 이제 다음.
또 있다!
도대체 이 초밥은 무슨 초밥이야?
이 초밥은 대왕 연어초밥이 되고 싶은 연어초밥입니다. 대장님의 권력 남용으로 대왕초밥이 되지 못했습니다.
뭔 소리야? 그리고 또 이 보면 뒤에
밟아, 밟아.
응.
연어 초밥에 꼬리 축 늘어진 것까지 이렇게 표현했다?
와, 와, 진짜 잘 만들었다.
맞아. 연어초밥은 길어야 돼.
여러분, 여러분.
잘 만들었다.
네, 료미.
저 푸딩형 계란초밥 건드렸어요.
뭐라고?
여기 색깔이요. <laughs> 예.
어라라라. <laughs> 뭐지? 약간 내 계란이 썩은 것 같기도 하고.
아이, 썩었다뇨. 노릇노릇.
계란 썩었어, 계란 썩었어, 뒤에서 보니까.
아, 노릇노릇 익었구만. <laughs>
자, 이번에는 알밥이야.
젤리잖아요, 젤리.
아니, 근데 알밥이 아니에요. 젤리밥 아니야, 젤리밥?
그랬어.
빨간색은 연어알이고 초록색은 멍게알이야.
성게 아니라고!
아, 성게알이야. 이 하차는 이건 건너뛰고,
이거 뭐야?
아, 너무하네.
이거 반죽 아니야, 반죽?
또 이거 뭔데?
아, 닭강정이에요.
마지막으로 집사가 만든 김밥!
와!
와!
우와, 나도 볼래.
안에 여러분들이 말한 햄과 시금치, 단무지, 맛살, 그리고 여기 치즈까지 각종
우와우.
와, 이거는 치즈?
재료들을
치즈김밥.
치즈 김밥?
구현해놨습니다.
치즈 너무 귀엽다.
딱.
아, 이건 치즈 흐른 거?
그럼 여러분 보물을 찾을 건데 각자 원하는 자리에 앉아줄래?
저 와사비 설치했어요.
와사비? 어디?
아, 이거 봐봐.
우와!
와사비다, 와사비.
<laughs> 구석에 여기 있다.
아유, 매워, 매워.
아.
여기에 각자 초밥에 앉자.
그래? 됐다. 그럼 출발합니다.
네.
다들 왕이 되고 싶군.
<laughs>
우리 집사 하인을 부려먹자, 우리.
맞아.
예이, 이거 넷인가?
어, 4시다, 4시.
시작!
출항!
출하!
와, 스시도 있어!
우와!
와.
대저택.
근데 내가 봤을 때 제일 처음 또이 탈락할 것 같아.
왜?
왜?
그냥 딱 봐도 그래.
집사님이 탈락할 것 같은데 의자 빈약해서?
시비 건다, 시비 건다.
아니야. 누가 오래 살아남나 보자.
지나간
오.
<laughs>
것은 지나간 대로.
지나간 대로. 우와!
오, 집사님한테 표정 날라온다!
<laughs> 오, 뭐야.
오케이! 오예!
와사비, 와사비 먹는다, 와사비.
딱 집사님 자리야!
<laughs>
아니, 우와! 또이!
와! 안 돼! 안 돼, 집사님 받아라!
근데 왜 표창이 나한테만 날라오는 거야? 기분 탓인가?
그러니까.
표창이 지금 와사비 먹고 싶나봐요, 와사비.
어, 그러네.
와사비 털렸어.
와사비 안 돼.
어떡해.
어, 뭐야.
와사비.
어, 뭐야.
우와! 또이! 또이 깨졌다!
어떡해.
또이 깨졌다!
의자 없어졌어,
어떡해, 어떡해!
아, 뭐야. 큰일 났는데?
어떡해! 나랑 같이 앉아!
이게 말이 씨가 되는 건가?
여기 껴일래!
응, 또이 잘 가라.
이 모험의 스토리는 과연 어떻게
낄 거야.
껴있으면, 뭐야.
될까?
와, 저렇게 살려고? 또이 그렇게 살 바에 난 죽겠다.
그래, 집사님 죽어!
아, 뭔 소리야!
<laughs>
온다! 망치!
빰! 뒤집어진다!
우와!
안 뒤집어져!
우와! 우와! 또이! 또이! 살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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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이 죽었다!
와, 원상복구!
또이 내가 제일 먼저 죽는댔지?
어.
우와, 소스 뿌리는 거 봐. 우리 소스가 밑판이 다 막아주고 있어.
와.
아이고, 어떡해.
어쩌면 뒤집어진 게. 아!
료미야! 살려줘!
와, 다 죽었다!
아, 떨어졌어, 떨어졌어, 떨어졌어.
다 죽었다!
아!
다 죽었다.
나 살았어, 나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오빠!
아, 푸딩, 푸딩 살려줘. 우와, 올라왔다!
어, 뭐야.
<laughs>
오빠 겨우 살았어, 대박!
나 P1이야, P1.
오빠, 나 머리랑 다리를 잃어버렸어.
어. 다리가 없네?
어떡해.
머리카락도 없네?
다리 한쪽 없어.
푸딩 진짜 지옥 같은 필드였다, 그치?
어.
우와! 살려줘. 아, 죽었어.
망치가 됐어. 근데 이게 너무 약해. 아! 나 죽었어. 안 돼!
얼른 와, 푸딩.
안 돼, 살려줘! 어. <laughs>
간다.
출항.
야호!
와, 출항!
바로 날아가자.
와!
잠깐만.
빠르다, 빠르다! 빠르다!
아, 잠깐만, 이거 아니야.
이거 뭐야?
아, 어떡해.
뒤집는다, 뒤집는다.
<laughs> 아, 운전석에 당당하게 앉더니만 운전
이거 뭐야, 뭐야.
아,
너무 잘하신다.
어디가? 우와, 우와! 아니, 공격하면 어떡해!
와, 미쳤어 이거. 우와!
와!
뭐야, 뒤집혔어.
안 돼! 포장 가지 마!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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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우리 해피엔딩으로 가보자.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안 좋아. 안 좋아, 안 좋아.
와, 꼬리다!
해피엔딩, 안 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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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래, 왜 이래.
뭐야, 뭐야, 뭐야. 부서지는 소리 나.
저 어떻게, 저 살려주세요.
아, 님들 다 부서졌어! 안 돼!
저. 뭐야, 내 초밥 먹혔어.
우와, 료미야!
안 돼, 료미가 아, 저 좀 살려주세요. 저 배려 좀, 뭐야, 저 살려주세요.
해피엔딩!
아니,
료미야, 살려줄게.
료미야, 그동안 즐거웠고 우리 다음 생에 또 만나자.
아니, 저 못 살려줘요. 아니,
안녕.
료미야, 료미야, 료미야!
그래서,
빨리 와, 빨리 와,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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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아, 제발.
료미야, 타, 료미야, 타.
료미야, 빨리 타!
아, 료미 버리자.
아, 안 돼.
아니, 근데 료미 다리가 없어졌어.
안 돼, 료미 다리 없어. 아.
아, 죽었다.
아, 료미 갔어.
안 돼.
되죠?
자, 도착.
푸딩 떨어졌다! 푸딩 떨어졌다!
뭐야.
도착이다, 도착이다.
우리 초밥은 만신창이가 되었다.
초밥 다 먹혔어.
하지만 우리는 살아남았다.
초밥 다 먹혔어.
요비 빼고 해피엔딩!
와, 그럼 우리 팀 대저택 모두 보물 찾았다, 그치?
네!
저 빼곤데요.
맞아!
선 넘네요.
너무 좋다.
<laughs>
아, 내가 먼저, 내가 먼저.
<laughs>
근데 초밥은 내가 제일 잘 만들었다.
아,
<laughs>
초밥은 내가 제일 잘 만들었지.
아니요, 아니죠.
내가 제일 잘 만들었지.
제가 제일
아, 내가 제일 잘
연어 초밥이
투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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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표.
만들었는데.
짱이었지.
자, 그러면 이렇게 우리 각자 초밥을 만들어서 보물을 찾아봤어요.
와, 재밌었다, 재밌었다.
우와! 이거는 평생 저장해서 내가 소장할 거야. 너무 예뻐서.
맛있겠다.
어, 맞아. 너무 예뻐. 잘 만들었어.
맞아, 맞아.
맞아.
그러면 우리 집둥이들이 다음에 어떤 걸 만들어줬으면 좋겠는지 댓글에 남겨주시면 저희가 읽어보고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짱이야. 쉬운 거, 쉬운 거. 쉬운 거.
쉬운 거?
어.
오케이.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뿅치빠!
바이바이.
료바.